조계사 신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조계사의 각종 소식을 편하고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총총조계사, 전 총총조계사의 진행을 맡은 팀장 안재형.
네, 저는 진선미 사무관.
이관웅 올시다. 반갑습니다.
올, 올시다? 네, 아, 건방지기 짝이 없는 이관웅 주무관까지 오늘 소개드렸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물러가고 가을을 맞이하는 계절 구월입니다. 신사무관님, 구월 평균 기온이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네. 음, 서른 도?
<laughs>
차차차.
아, 네.
차차차.
이십 점 팔 도라고 합니다.
아, 음,
팔월에는 거의 이십팔 도 평균 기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무더위였었는데요.
음, 네네.
이제 구월을 맞아 조금 한숨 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
드디어 무더위에 미쳤나요?
아니에요. 제가 추석 한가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노래 한번 불러봤습니다.
아, 근데 근데 부른 노래는 설날 노래 아닌가요?
아는 노래가 이거밖에 없어서.
아, 네. 자, 여기까지.
까치 까치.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노래가 없어서 대충 없어서 대충
정!
알림이! 네. 조계사를 알려주마 총총 알림이 우리 구렁이 담 넘어가듯 대충 넘어간 우리 이관웅 주무관께서 먼저 알림해 주실까요?
네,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월에 맞이하는 우리 민족의 명절에 하는 네, 달이 유난히 밝고 아름다운 우리 추석 한가위 조계사에서는 어떤 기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한가위만 같아라. 모두들 알고 계신 추석을 나타내는 속담입니다. 그만큼 추석은 풍요롭고 행복 가득한 명절인데요. 가득 차 있을수록 다시금 스스로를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부처님께 기도드리며 다시금 가족을 생각하는 한가위 삼 일 기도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한가위 삼 일 기도. 네, 그럼 기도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네네. 네, 추석 전날인 구월 이십일부터 추석 다음 날인 구월 이십이일까지 삼 일 동안 봉행되니까요.
어, 이십 일부터.
몇 시? 사 시, 네 시 아니고요. 사 시, 오전 열 시.
네, 우리 신도님들 사시라고 하면 오전 열 시, 그 아침 기도인 거 다 알고 계세요.
나만 몰랐나?
아, 네, 너무 몰랐습니다.
진사무관님, 네, 명절에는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네네. 그쵸.
네네, 그것은 동그랑땡 아니겠습니까? 저는 명절하면 동그랑땡부터 생각이 나는데 말이죠. 요즘에는
추석엔 송편이죠. 무슨 말씀이세요?
동그랑땡 아니에요?
송편이죠. 추석엔 송편입니다. 제가 송편을 아주 예쁘게 잘 빚었기 때문에 아주 예쁜 딸을 낳았습니다.
아, 네, 딸 자랑 그만하시고요. 먹을 거 말고 다른 중요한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명절에는 가족들이 모이는 만큼 서로의 화목과 아, 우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있기까지 조상님들에 대한 감사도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조상님께 올리는 다례는 단순한 풍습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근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계획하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조계사에서는 세 차례 대웅전에서 스님들과 함께 조상님들께 제의식을 봉행합니다. 다만 불자님들이 올리신 제의식이기 때문에 저희는 술보다는 차로 조상님들께 공양을 올립니다.
보통 명절 때 싸움은 술 때문에 일어나는데요. 절대 과음하시면 안 됩니다. 가족끼리 이상해요.
네.
우리 팀장님도 술 끊었잖아요.
아, 아니, 저는 가족들이랑 싸워서 끊은 게 아니라 건강상의 이유로 끊었습니다.
응?
네.
제가 들은 게 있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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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네. 가족의 의미를 그만하시죠.
경찰도 출동했다고 들었어요. 예.
네, 까치까치.
아, 설마.
예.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한가위 다례제 많은 동참 부탁드리고요.
네네.
동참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번호로 나가지요.
네, 조계사.
접수로 문의 주세요.
네, 아래로 나가는 번호로 많은 연락, 문의 부탁드리고요. 동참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지금 이 시간쯤이면 우리 총총조계사의 비대면의 아이콘 우리 리포터 김, 예, 김상훈 사무관을 만나볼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네네네.
김상훈 사무관, 이번엔 어디에 나가 있을까요?
응? 우리 재인 아빠 어딘지 모르세요?
어, 재훈 아빠, 재훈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가?
어, 예.
어, 연락, 어, 그럴까요?
불러볼까요, 한번? 예.
네.
리포터 김!
네, 전 여기 있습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창이지만 여러분과는 한없이 가까워지고 싶은 리포터 김 김상훈 사무관입니다.
안 보이네.
오늘은 어, 총총조계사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보실까요?
저는 안 보여.
우!
네. 어, 여기도 한 분이 계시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보팀장 이혜진입니다.
네, 그러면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을 주로 하시죠?
예, 총총조계에서 주로 촬영하고 편집을 맡고 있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뭐였죠? 대사가 생각이 안 나네요.
김상훈 사무관, 예, 아이고, 우리 셋 다 여기 있고 혼자 있어서 외로웠나 봐요.
예. 예, 눈물 날 뻔했습니다.
아이고, 울어, 울어. <laughs> 아, 징그럽습니다. 얼른 백중회향이 있는 대웅전으로 다시 가주세요.
벌써요?
리포터 김 출동! 난 진짜.
네, 시원한 에어컨 바람 시원한 스튜디오보다 여름 햇살 아래서 정성껏 기도 올리시는 불자님들의 곁이 더 좋은 김상훈 사무관입니다. 네? <laughs> 예. 백중 사십구 제 회향으로 소전이 끝난 소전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우리 불자님들 모두 인연 있는 영가분들의 영가천도기도 올리셨는지요? 올해 백중 사십구 제는 여느 해보다 다사다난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감염 확산이 올해 여름 들어 더욱 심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조계사는 이럴 때일수록 기도로 극복해 나가자는 주지스님의 말씀으로 나와 내 이웃 그리고 인연 영가님들의 천도를 기원드리는 백중 사십구 제를 예법히 회향하였습니다. 백중 사십구 제 기도 회향의 공덕으로 조계사 불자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길 저 또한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총총조계사를 통해 조계사 이것저것을 발빠르게 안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기대해주세요.
네, 열심히 기도해 주신 우리 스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열심히 여기저기 뛰어다닌 우리 김상훈 사무관, 리포터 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관웅 주무관, 네, 지난달에 우리가 조계사 유튜브 채널 시청률 일 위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요.
네?
기억하시나요?
응?
음, 일 위.
시청률 일 위? 시청률 일 위 하면은 펜트하우스죠. <laughs> 주단태, 백준기. 아, 이놈들 아주 웃기는 놈들이에요.
아이, 아니죠.
응?
저희는 신묘장구 대다라니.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아, 네. 네, 맞습니다. 이관웅 주무관은 드라마 좀 줄이시고요. 기도 좀 많이 올리세요.
에이, 농담 좀 해봤어요.
네?
그런 의미로 제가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주제로 한 기도 알려드릴게요.
아, 예.
매월 양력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저녁 기도로 진행되는 다라니 사경기도는 신묘장구 대다라니 독송과 사경으로 봉행되는 기도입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천수경의 핵심 진언으로 불법승 삼보님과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하고 가피와 공덕이 무궁해 많은 불자님들이 독송하는 진언인데요. 다라니 사경기도 동참으로 많은 불자님께서 부처님 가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깊은 생각으로 많이 준비한지 몰랐습니다. 아, 다라니까지 다. 네, 오해해서 미안해요. 우리 이관웅 주무관.
받아줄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만 천서진이랑 하윤별이가 아주 모니가 쌍으로 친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아주 흥미진진해요.
맞아요, 맞아. 나쁜 짓을 하면 다 벌을 받게 돼 있어요.
응.
걔네들은 천벌 받을 겁니다.
아, 두 분 다 드라마 좀 <laughs> 줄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팀장님 드라마 안 보세요?
아, 저는 속아도 꿈결 봅니다. 이게 문화가 다른 두 집안이 결혼을 해가지고
아,
네, 구월 총총조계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불자님들의 서원을 보면 가장 앞에 나오는 서원이 건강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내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내 주변 사람들을 돌볼 수 있고 또 배려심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구월 같은 환절기에는 더더욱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건강에 좋은 총총조계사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봐주세요.
자, 총총조계사에서는 여러분에게 건강한 조계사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늘 노력 정진하겠습니다.
음.
인사드린 후에는 인연연가의 극락왕생을 기원했던 우리 백중 사십구 제를 되돌아보며 돌아가신 분을 그리는 노래 내 영혼 바람되어 불자 성악가 바리톤 서정민님의 음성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노래 감상도 잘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조계사 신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시 경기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빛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오. 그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 거기 없소. 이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오.
아이씨, 되게 덥네. 씨.
첫 번째 촬영!
지금 들어오면 안 되지, 나가야지.
알았어.
문 닫힌 데도 오래 걸리는데 저것 때문에 또 기다려야 되잖아.
아, 되게 뭐라 그러네 진짜.
우리 리포터 킴 어디에 가 있어?
저기에 있나 봐요. <laughs>
여러분들 한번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어색하게.
에이, 뭐가 이상해.
네가 잘 못하잖아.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네, 여러분의 좋아요, 여러분의 좋아요야. 아, 미안, 다시 말해줘. <laughs> 까먹었어.
비웃었지? 아이 참나.
아, 너 나가 우선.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가.
계속 해방문.
너무한 게 아니라 빨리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웅이가 저렇게 좋아하네.
쟤 요즘 내가 안 되는 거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laughs> 네가 안 되는 거 좋아해?
어.
오, 이거 쓰레기네.
죄송합니다. 아는 노래가 이거밖에 없어서 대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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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저기 이북살 안 돼.
아, 안 되는구만.
어,
네.
노안 때문에.
할게요. 노안 때문에 안 보여. 네.
주단태 백준기 이 사람들 정말 웃긴 놈들이에요.
<laughs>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바로기 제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계속해야 되나요?
아니, 내가 쓴 거는
재밌게 해드리려고 농담 친 겁니다. 예예예. 예, 예. 그런 의미로 제가 바로 이제 <laughs> 신명 자꾸 대단하니.
바로 이제
아, 길었어. 괜히 길었어.
음, 너무 길었어. 어, 한참 기다렸어.
<laughs> 바로 바로 이제
쌍으로 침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주 흥미진진해요.
맞아요, 맞아.
<laughs>
나쁜 짓을 하면 벌을 받게 돼 있어요. 그것들은 그것들은 안 되겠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것들은 쌍으로 침해야 될 것이에요.
나쁜 짓을 하면 다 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나쁜 짓을 하면 다 벌을 받게 돼 있어요. 나쁜 짓을 하면 벌을 받습니다.
어.
<laughs>
왜, 어, 무서워. 웃는 거 무서워.